자, 우리 동네 이야기 세상 홍창은의 맛있는 커피 이야기 순서입니다. 내 맘처럼 되지 않는 기분일 때요. 한 잔의 커피가 기분 전환하기 참 좋은 아이템인데요. 자, 오늘 홍 교수님 어떤 커피 소개해 주실까요? 커피에 대한 지식과 상식을 넓혀가는 시간, 홍창은의 맛있는 커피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커피 여행을 하고 있는 홍창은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앞에 보이시는 융드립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통 일반 가정에 웬만하면 전부 다 드리퍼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물론 없으신 분들은 자, 이런 것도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결코 비싸지 않습니다. 자, 요 같은 경우에는 조금 풍부한 맛을 즐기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자, 요 스푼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한 스푼에 십 그램 정도 됩니다. 자, 자, 이것 같은 경우에는 요 기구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요 같은 경우에는 꼭 필요가 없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집에 없으신 분들은 체에다가 그냥 그으시면 됩니다. 자, 요 상태에서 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져줍니다. 자, 눌러줍니다. 자, 눌러주고 난 다음에 간단하게 여기에 자, 요런 식으로 뭘 하냐면은 자, 길을 내줍니다. 회오리 모양으로 길을 한번 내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따라합니다. 뜸들이기. 자, 처음에는 뜸을 들여야 맛이 우러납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융드립 같은 경우에는 뜸을 들일 때, 자, 자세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포트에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물을 넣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들을 수 있는 감각, 그리고 팔은 여기에 좀 붙이시고요. 물 온도 같은 경우에는 보통 구십이 도 정도, 구십 도 사이. 물론 뭐 더 낮은, 어, 온도를 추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맛의 차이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점드립 한 방울 한 방울. 네. 네, 이 물량은 어느 정도냐면은 네, 커피 양과 거의 동일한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커피 일, 물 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김치찌개 끓이실 때, 된장찌개 끓이실 때, 네, 거품이 있으면 맛이 있나요? 없나요? 네, 맛이 없죠. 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커피 같은 경우에도 이 거품이 내려오면 맛이 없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거품이 내려가기 전에 물을 투입합니다. 자, 세 번째는 조금 물줄기가 굵게. 자, 어떤 분들께서는 손 떨림, 수전증이 있다고 하시는데요. 오히려 수전증 있으신 분들이 이 핸드드립, 융드립 하시는데 더 적격입니다. 아시겠죠? 자, 손떨림 있으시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해서 나왔는데, 자, 맛을 보실 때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한 잔에 본연의 맛을 보는 방법이 있고요. 자, 이 커피에 자, 요렇게 마시는 것을 스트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조금 물을 섞어서 자, 마시는 것을 마일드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마시는 이유는 자, 여러분들께서 아침에 식사를 했다든지 좀 푸짐하게 먹었다든지 점심을 먹었다든지 고기를 먹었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스트롱 형태로 좀 더 맛이 강한 그러한 커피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신맛이 아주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일드하게 물을 탄 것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빈속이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좀 속이 안 좋다. 어제 술을 많이 드셨다. 그럴 경우에 우리나라에는 뭐가 있어요? 술 마시고 난 다음날, 네, 해장국이 있죠. 외국 사람들은 해장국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그 친구들은 뭘 먹냐면 해장으로 커피를 마십니다. 그럴 때 강하게 먹으면 오히려 더 속이 힘들어지겠죠. 적정한 농도에 맞추어서 마시면 술 깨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네, 제가 어제 술은 안 마셨습니다만은 굉장히 여기 있는 스트롱보다 부드러운 그러한 맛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커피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건강도 챙기시고 행복한 나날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커피 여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맛있게 건강까지 지킬 수 있는 커피, 커피의 깊고 그윽한 향이 나는 이 융드립은요, 추출 방식 중에 가장 적은 비용으로 즐길 수 있는 커피라고 합니다. 맛은요, 정말 다양한데요. 진하다, 또는 강렬하다, 신맛과 쓴맛이 함께 난다, 또는 이 고소함까지 느껴진다, 다양하게 표현된다고 합니다. 다양하게 표현되는 융드립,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혹시 월요일 해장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제격일 것 같은데요. 자, 감성으로 이 드립을 하시는 홍 교수님, 오늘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